Come to my world, 달콤한 나의 도시, 내가 선택한 모든 게 있는 곳, 사랑하는 그들이 있는 곳. Welcome to my world, welcome to my heart, falling in love.
에어컨 바람도 쐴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요즘 우리 어때요? 에어컨 바람 쐬려고 에어컨 돌릴 때 손이 덜덜 떨리죠. 그래서 우리가 많이 가는 커피숍, 은행 같은 데가 있어요. 한여름에 시원하게 보내기 위해서요. 그렇죠. 하지만 우리 곰냥이는요, 집에서도 이렇게 에어컨을 틀 수가 있어요. 공짜 에너지이기 때문이죠. 그러면 실제로는 어떻게 에너지 라인이 흘러가는지 그 흐름을 보도록 할게요. 네, 아까는 외부에서 전력이 들어왔는데 보시는 것처럼 태양광에서 에너지가 나와서요, 가전 제품에 네, 이렇게 전력을 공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네, 지금 생활과는 또 많이 다르죠. 더욱더 다른 모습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곰냥이가 가사 일을 다 마치고 어디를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. 아, 보시니까 전력 가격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. 네, 집에만 있는 게 심심한 우리 곰냥이 전기 자동차를 타고 친구들을 만나러 밖으로 나가려고 합니다. 외출 전에요, 템스가 네, 연계가 되어 있는 갤럭시 S 스마트폰으로요, 가정에 있는 가전제품들의 대기 전력을
Come to my world, 달콤한 나의 도시, 내가 선택한 모든 게.